인생의 마지막 순간 덜 후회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인간의 수명은 짧습니다. 무한하지 않은 인생을 후회 없이 살기위해 우리는 끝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첫번째, 순간을 소중하게. 우리는 왜 후회할까? 순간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아서입니다. 순간을 소중하게 여기려면 작은 일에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하는 마음이 현재 삶을 만족하게 합니다. 현재 삶에 만족하게 되면 하루가 행복해질 것입니다. 김홍신 작가의 명언입니다. 굶어보면 안다. 밥이 하늘인걸. 목마름에 지쳐보면 안다. 물이 생명인걸. 일이 없어 놀아보면 안다. 일터가 낙원인걸. 아파보면 안다. 건강이 엄청 큰 재산인걸. 잃은 뒤에 안다. 모든 것이 참 소중한걸. 이별하면 안다. 그이가 천사인걸. 지나보면 안다. 고통이 추억인걸. 불행해지면 안다. 아주 작은 게 행복인걸. 죽음이 닥치면 안다. 내가 세상의 주인인걸. 세상은 내가 원하는 대로 절대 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에 몸을 맡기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아무리 아름다운 것이라 해도 일상이 되고 익숙해지면 무뎌집니다. 김홍신 작가님의 말은 현재의 삶을 감사하게 여기지 않는 인간의 습성을 잘 표현하신 것 같습니다. 직접적으로 후회라는 말은 언급하지 않았지만 현재를 소중히 여기고 싶은 마음이 들게 하는 문구입니다. 우리는 대부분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을 부족하게 느낍니다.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보면 나의 상황은 부러움을 살 수 있습니다. 최근 SNS에서 접한 내가 행복한 9가지 이유입니다. 글을 읽으면서 관점을 지구 전체로 바꾸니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것이 더 소중하게 느껴졌습니다. 마음에 와닿는 말을 축약해 보았습니다. 첫번째, 당신의 냉장고에 음식이 있고 비바람을 막을 지붕과 잠잘 곳이 있다면 이 지구상의 75%의 사람들보다 부유합니다. 두 번째, 만약 당신이 은행 계좌에 돈이 있다면 이 세상 8%의 부유층에 속합니다.
세 번째, 만약 당신이 전쟁의 위험을 경험한 적이 없다면 지금 이 순간 고통을 당하고 있는 500만 명보다 나은 삶입니다. 네 번째, 만약 당신은 종교의 자유가 있다면 전 세계 30억 명의 사람들보다 축복받은 삶입니다. 다섯 번째, 만약 당신이 이 글을 읽을 수 있다면 지구상 글을 읽지 못하는 20억 명의 사람들보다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와 같이 생각을 확장해 볼 수 있습니다. 평소에 의식하지도 않았던 숨쉬기, 걷기, 아침, 점심, 저녁에 먹는 풍부한 식사, 깨끗한 물과 같이 당연한 것들에게 감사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지금은 당연한 것들이 하나라도 없어진다면 정말 불편할 것입니다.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당연한 것들을 종이에 써보세요. 그리고 하나씩 지우면서 없다고 생각해보세요. 불편하다고 생각되면 당신은 이미 행복한 겁니다. 1997년에 개봉한 제임스 카메론 감독의 대흥행작 타이타닉의 대사입니다. 난 인생은 선물이라고 생각해요. 낭비할 생각은 없어요. 다음에 무슨 일을 당할지는 절대 알 수 없는 법이죠. 우리는 인생을 닥치는 대로 받아들이는 법을 배워야 해요. 하루하루 중요하게 만드는 것도요. 잭은 타이타닉 출발 직전 카드 내기로 딴 승선권으로 타이타닉에 오르게 됩니다. 로즈를 만나고 첫눈에 사랑에 빠졌습니다. 그는 비록 아무것도 없지만 그만의 재치 있는 방법으로 그녀의 마음을 사로잡습니다. 그녀의 집안 사람들과 약혼자가 부유한 가문의 사람들임에도 식사 자리에서 주눅들지 않고 오히려 분위기를 이끕니다. 잭은 비록 타이타닉의 침몰과 함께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그의 처지와 상관없이 타이타닉에서 하고 싶은 것들을 후회 없이 했습니다. 갑작스러운 기회에 도전하는 모험정신, 사랑에 도전하는 용기, 사회의 지위 앞에 주눅들지 않는 당당함, 나의 상황에 굴하지 않고 현재에 집중하는 잭의 모습은 본받을 만합니다. 김홍신 작가의 말과 타이타닉의 스토리는 인종과 나라 그리고 다른 사람에 의해 만들어졌습니다. 그럼에도 전체적인 내용이 동일한 방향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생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지만 순간을 소중하게 하루하루 살아가라는 것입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견디지 못할 고난이 와도 이들의 말처럼 매 순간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그리고 있는 힘껏 살아낸다면 우리의 마지막 순간에서 뿌듯함을 느낄 것입니다.
두 번째로 후회하지 않으려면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싶은지 고민해보세요. 나에 대한 깊은 고민은 인생을 나 자신으로서 온전히 살아낼 수 있도록 합니다. 내가 누구인지 고민해보세요. 나는 어떤 사람일까? 내가 진정 원하는 것은 뭘까? 후회를 안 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럼 후회를 덜 하는 방법은 없을까? 호주 출신 작가 브로니 웨어는 요양병원에서 일한 경험이 있습니다. 그녀는 말기암 환자들의 삶의 마지막 순간 가장 후회하는 것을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5가지로 정리했습니다. 그중 가장 많이 후회하는 것은 내가 원하는 삶을 살지 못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중 대부분이 하지 못한 것을 후회했습니다. 인간의 후회는 온전히 나 자신으로서 살지 못해 할 수밖에 없는 불가피한 상황일 것입니다. 나이가 들어가면서 사회 안에서 역할이 생깁니다. 또한 역할에 따른 책임이 생깁니다. 책임을 지며 살아가면서 남의 시선을 신경 쓸 수밖에 없습니다. 다른 사람의 시선에 길들여져 살아가게 됩니다. 사회에 적응해 가면서 나라는 존재는 점점 희석되어 갑니다. 저는 남의 시선을 신경 쓰지 않는 편입니다. 아니, 신경 쓰지 않으려고 많이 노력하는 편입니다. 내가 하고 싶은 것을 몰랐을 때에도 하기 싫은 일은 기피했습니다. 원하는 것을 찾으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힘들었습니다. 남들과 다르다는 느낌이 들기도 하였고 남들보다 느리다는 생각도 하며 스트레스를 받기도 했습니다. 나로서 온전히 살기란 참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 남의 시선을 무시하기란 더 어려운 일일 것입니다. 저는 아직 결혼도 안 했고 아이도 없기 때문에 사회적으로 책임감이 많은 위치는 아니라고 생각됩니다. 하지만 내가 나중에 더 책임질 사람들이 많아졌을 때 나의 역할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 또한 마지막 순간의 후회로 남을 것 같습니다. 온전히 나로 살아간다는 것은 나의 역할을 내버려 두고 내가 하고 싶은 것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내가 나의 역할을 알고 책임을 다했을 때 비로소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어쩌면 나의 역할을 해나가면서 하루 사소한 것이라도 내가 원하는 것을 소소하게 하며 살아간다면 후회도 덜할 것 같습니다. 거창한 것이 아닌 단순한 것들입니다. 브루니 웨어가 정리한 5가지 후회 목록들처럼요. 자신의 역할에 충실하면서 하루에 한 가지라도 사소한 행복을 실행해보세요. 인생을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전환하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